오늘 본문은 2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을 보면 <clears throat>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전하려고 온 아말렉 소년의 모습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모습은 정말 전쟁터에서 필사적으로 싸우다가 온 군인처럼 만신창이가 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옷이 찢기고 머리에 흙이 묻었다는 것은 전쟁의 패배가 그에게 큰 슬픔으로 다가왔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가 죽은 사울에 대해서 애도의 마음을 품고 있었음을 설명하고자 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아말렉 소년이 정말로 이스라엘군에 소속되어 있었던 것인지 그 사실 여부가 분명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가 만일 이스라엘군에 소속되어서 블레셋과 싸웠다면 그는 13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에 귀화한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자손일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이 아말렉 소년은 패전한 이스라엘군의 그 시체, 시신 사이를 다니면서 약탈을 일삼던 아말렉 족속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아마도 그는 전쟁터를 돌아다니면서 사울이 죽으면 자신을 다윗이 환대해 줄 거라는 생각에 거짓으로 이스라엘 군이라고 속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아말렉 소년의 모습이 어쩌면 세상의 전투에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군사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세상과 맞서서 싸우다가 만신창이가 될 수도 있는 것이지만, 그 반대로 세상 일에 앞장서고 예수 그리스도를 막으면서 세상에 찢기고 힘들어하는 또 다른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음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랬을 때 정말 아말렉 소년이 이스라엘 군인지 아니면 이스라엘의 대적인지를 알기가 쉽지 않은 것이지요. 아말렉 족속은 출애굽 시대부터 이스라엘의 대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도적떼라 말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며칠 전에도 다윗의 근거지인 시글락을 침공해서 사람들을 납치하고 재산을 약탈해 간 사람들, 그들이 아말렉 족속이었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다윗을 공격했던 그들인데 이 아말렉 소년은 다윗의 적이 아니라 자신을 다윗의 친구인 것처럼 위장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인데 자기는 선한 자인 것처럼 가장하고 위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악한 자들은 자신들의 실체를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선한 모양으로 자기를 위장해서 보이려고 하는 그런 습성들을 지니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들의 아비인 마귀, 사탄 마귀가 바로 이러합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그 사탄 마귀를 그대로 본받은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사탄은 욕심대로 행한다고 말합니다. 그 욕심으로 행하기에 마귀는 거짓말쟁이이고 거짓의 아비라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것이 결코 선에서 나오는 일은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시지요. 또한 바울 사도 역시 고린도후서 11장 14절과 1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사탄도 자신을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실은 그들에게서 나오는 건 거짓밖에 없는데, 거짓말밖에 없는데 그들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선한 존재로 위장하고 가장하고 나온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우리나라 대통령을 뽑아야 됩니다. 그들이 하는 말만 들어보면 모두가 다 선한 사람들, 착한 사람들 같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거짓을 숨기고 있는 그 사람들을 우리가 찾아내야만 하는 것이지요. 악의 자녀들, 사탄의 자녀들은 자신을 항상 선한 존재로 가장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사탄의 일꾼이면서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그렇게 대단한 일이 아니라고, 힘든 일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자일수록 오히려 선한 사람처럼 위장을 합니다. 교회에 거짓된 자일수록 진실한 이웃인 것처럼, 진정한 성도인 것처럼 가장을 하지요. 교회의 적일수록 교회의 친구로 위장을 하는 법입니다. 신천지가 교회에 들어와서 하는 일은 다른 성도들보다 2배, 3배, 아니 10배 더 열심히 섬기고 봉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야 그들이 선한 일꾼으로 보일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의 마음 안에는 거짓이 들어있고 그들은 광명의 천사로 위장한 거짓된 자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만 교회가 비진리, 진리가 아닌 것으로 휩쓸리지 않겠습니까? 성도들을 진리가 아닌 것에 미혹시킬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성도들을 멸망의 길로 인도하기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사탄의 전형적인 전략 아니겠습니까? 자, 6절에서 10절까지를 보면 사울의 죽음을 재확인하려는 다윗에게 아말렉 소년이 한 말, 그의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아말렉 소년의 답변 속에서 스스로가 거짓을 밝혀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자신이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다고 말했었습니다. 이 말은 자신이 이스라엘 군이 되어서 이스라엘 군의 소속이 되어서 전투를 치렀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6절을 보면 무엇이라 말합니까? 우연히 길보아산에 올라가 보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길보아산은 지금 블레셋과 전투가 벌어진 산 아니겠습니까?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그 산을 우연히 올라갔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럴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이 말은 그가 이스라엘에 소속된 자가 아니라 전쟁터에서 죽은 병사들의 소지품을 훔치기 위해서 그 산에 올라갔던 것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짓된 자, 거짓을 말하는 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그 거짓을 드러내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감추려고 하지만 거짓을 끝까지 감출 수는 없는 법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 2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온갖 협박, 온갖 권력을 가지고 그것을 덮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그러나 결국에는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다 거짓으로 거짓으로 어떻게 어떻게 덮어놨지만 결국은 그 실체가 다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도 잠깐은 속을 수 있겠지요. 또 어떤 사람들은 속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을 다 속일 수는 없는 것이고, 게다가 하나님은 결코 속일 수 없는 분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 사람의 마음 깊은 곳까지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신천지가 결국은 숨어 들어와도 결국에는 드러나게 되어 있고 결국은 숨길 수 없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거짓된 자들의 거짓을 그대로 방관하지 않으십니다. 거짓된 자 스스로 자신의 거짓을 드러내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아말렉 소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거짓을 숨기기 위해서 더 큰 거짓말을 하게 되지요. 이제는 자기가 이스라엘 군이었다고 거짓말을 했다가 자신이 스스로 사울의 목숨을 끊게 했다, 자신이 사울을 죽였다고 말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마지막 장에서 보았지만 사울은 스스로 자결하였지요. 그 자결한 것을 아무도 알지 못할 것이라 생각하고 이 아말렉 소년은 자신이 사울을 죽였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다윗도 처음에는 사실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아말렉 소년의 말을 믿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보다도 사울을 잘 아는 사람이 또한 다윗 아니겠습니까? 이방인에게 모욕을 당하는 것을 참지 못해서 자살하려고 마음을 먹은 사람이 사울이지요. 그는 우월감이 아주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민족적인 우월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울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원수로 지목한 아말렉 소년에게 나를 죽여달라? 이렇게 말한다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이지요. 그렇게 앞뒤가 맞지 않는 거짓말을 아말렉 소년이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다윗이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리가 없었습니다. 서양 격언에 보면 한 가지 거짓말을 지키려면 7가지 거짓말이 필요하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아말렉 소년은 처음에 했던 그 거짓말을 감추려다 보니 더 큰 거짓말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그것이 거짓임을 드러나게 되었던 것이지요. 이 소년은 결국 자신의 거짓말로 인해서 죽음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거짓이 자신의 영화를 불러올 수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 결국은 거짓이 멸망을 불러왔던 것입니다. 거짓된 자들은 잠깐은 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망할 수밖에 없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그 어떤 힘으로 덮으려고 하면 잠깐 동안은 덮어지겠지요. 하지만 우리 역사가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다 덮으려고 했던 그것들, 그 사람의 재임 기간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결국 나중에 다 드러나서 지금 우리 대통령 중에 몇 분은 또 교도소에 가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거짓을 힘으로 누른다 할지라도 그것이 영원할 수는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손해를 보더라도 진실을 말하고 진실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삶 아니겠습니까? 거짓으로 어떤 유익을 얻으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말세가 되도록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로 위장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 말하였습니다. 결국 자신을 광명의 천사로 위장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이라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들을 미혹하는 자들이 많아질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교회를 배반하고 교회의 칼이 되어서 교회를 배척하는 그런 교회를 해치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을 것이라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지금도 그렇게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성도들이 사람들을 대할 때는 그들의 모습, 외모나 언변이나 사회적인 지식에, 지위에 현혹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의 삶의 열매를 보고 그를 판단해야만 하는 것이지요. 생활의 열매야말로 믿음의 산 징표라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사탄은 선한 일꾼으로 가장한 자신의 하수인들을 계속해서 교회 안에 침투시키고 있지요. 그래서 어쩌면 가장 믿지 못할 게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요즘 만나면 흔하게 사람들이 나도 교회에 다닌다고 말하는데 정말 그렇게 말할 수 있을 만큼 그들의 삶의 열매가, 그리스도의 삶의 열매가 맺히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 있는 자든 그들의 겉모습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나타나는 믿음의 열매를 보아야 합니다. 그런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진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을 비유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한 사람들이라 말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라 예수님께 비난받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거짓된 삶을 살았다는 것이지요. 우리 성도 또한 그렇게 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말씀을 가지고 진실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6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묻는 다윗의 질문에 아말렉 소년이 하는 답변이 나와 있습니다. 그럴듯하게 꾸며가고 있지요. 자, 자신이 죽였다고 말했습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왜 그런 거짓말까지 했겠습니까? 주변의 상황을 보니 그렇게 해야 자신에게 유익함이 돌아올 것이라 생각했던 것이지요. 그렇게 하면 다윗이 매우 기뻐할 것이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것이 보통 사람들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했을 때 다윗은 자신의 원수인 사울을 죽여준 자신에게 상급을 베풀어 줄 것이라 기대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악인들은 모든 일을 자기 자신의 기준에 의해서 판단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절대로 모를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래 지나고 나면 결국 다른 사람이 안다는 사실을 자기만 모르는 것이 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악인들이 기준으로 삼는 것은 죄악된 자신의 판단을 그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그 관점이 모든 일의 판단 기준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자신들의 도덕적인 기준에 따라 판단을 합니다. 내가 악을 행하니까 그 사람도 악을 행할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지요. 내가 이런 악한 것들을 통해서 유익을 얻으려고 하다 보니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럴 것이라 생각합니다. 흔히 하는 말 중에 돈으로 안 되는 일은 없다고들 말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불의한 일도 돈으로 막으면 다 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악을 행하면서 흔히 하는 말은 어떻습니까? 우리를 악으로 유혹할 때 남들도 다 그렇게 한다고 그렇게 유혹을 합니다. 심지어는 그런 악을 행하는 일이 옳다고까지 말하지요. 이 세상 뭐 볼 거 있냐는 것이지요. 한평생 살다가 즐겁게 허랑방탕하게 살아가는 거, 그게 뭐가 나쁘냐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들이 선을 행하면 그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것을 위선이라 말하고 잘난 체 한다고 비난하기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자신들의 기준으로 모든 일을 판단하기에 그들이 선택하는 길은 멸망의 길밖에 되지 않는 것이지요. 아말렉 소년 또한 자신의 악한 기준으로 모든 것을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그 악함으로 인해서 결국 멸망하고 말지 않았습니까? 자신의 악하기 그지없는 그 도덕적인 기준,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하다 보니 죄악을 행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결국 부패한 인간의 어떤 도덕적인 기준, 사회적인 기준, 그것은 우리가 옳은 일을 판단하는데 올바른 기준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 기준은 세상에 따라 항상 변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간의 판단, 특별히 악인들처럼 부패한 우리의 판단에 우리의 앞길을 맡겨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모든 일의 판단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에 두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10절에서 우리는 그 아말렉 소년을 대표하는 악한 자들이 자신의 악한 생각과 판단으로 어떤 불의한 일을 꾸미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10절을 보면 아말렉 소년은 사울의 유품을 다윗에게 전했습니다. 그것은 왕관과 팔찌였지요. 왕권을 상징하는 금과 보석들로 아름답게 꾸민 귀중품이었을 것입니다. 물론 이 유품은 어떻게 된 것이겠습니까? 그 아말렉 소년이 사울에게서 훔친 것이겠지요. 블레셋 군대는 길보아산 전투에서 이스라엘을 이긴 후에 그 이튿날 사울의 갑옷과 머리를 베어갔습니다. 그리고 벽산 성벽에 걸었지요. 아마도 이 소년은 사울의 목숨이 끊어지자마자 재빨리 값나가는 물건들을 훔쳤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왜 다윗에게 가져왔겠습니까? 적은 것을 주고 더 큰 것을 얻어내기 위해서였겠지요. 고대 세계에서는 혁혁한 공을 올린 자들에게는 아주 상금도 주고 땅도 많이 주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은 모두가 그 사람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품을, 사울의 유품을 다윗에게 주기는 했지만 그는 관례에 따라서 그 모든 것이 다 자기에게 돌아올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아말렉 소년 결국은 성령의 진노를 받고 다윗의 진노를 받아서 죽게 되지 않았습니까? 바울 사도는 디모데전서 6장 9절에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부하게 하려는 그 욕심이 우리를 모든 멸망으로 인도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부하게 되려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진다 경고하고 있는 것이지요. 정당한 방법으로 재산을 모으고자 하는 사람들, 정당한 방법으로 부하게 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불의한 방법으로 다른 사람을 속이거나 빼앗거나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되려는 사람들을 향한 경고 아니겠습니까? 야고보 사도 역시 야고보서 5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불의하게 모은 재산이 하나님의 심판날에 그 사람의 심판의 증거물이 된다 말하고 있습니다. 경제가 어렵지요.
경제가 특별히 좋았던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요즘 시기가 경제가 더 어렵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이웃을 속이고 착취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집니다. 그런 방법으로 부를 획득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이지요. 나누는데 인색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의 뜻과는 다르게 사는 사람들임을 알아야 합니다. 성도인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런 풍조를 피해가야 합니다. 그렇다고 열심히 노력해서 부를 모으는 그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일확천금을 노리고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착취하고 빼앗는 일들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정당한 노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고 자족할 줄 알아야지요. 더 많이 땀을 흘려야 합니다. 내 앞날을 위해서 더 깊이 생각하고 더 많이 준비해야 합니다. 내 젊은 날에 그거 준비하지 않으면 어떻게 이 세상에 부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게 되지 않는다면 결국은 일확천금을 노리거나 다른 사람을 착취하거나 속이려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악한 자들의 생각과 행동을 떠나서 정직하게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야 할 그 길은 어떤 길이겠습니까? 나의 판단에 맡기고 나를 판단의 기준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의 기준으로 삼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내 마음 속에 이 땅을 통치하시는 분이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는 그 믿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바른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도 베푸시고 하나님 성령께서 도우심도 주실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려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성령의 도우심을 저버리는 사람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결국 내 힘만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힘, 내 판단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바른 뜻이 바로 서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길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